미용실 오실 때 예쁘게 드라이하고 오신 머리예요. 정확한 모발 진단을 위해 샴푸를 해보았더니 푸슬푸슬한 곱슬 머리네요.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 끊긴 머리도 보여요. 빗질을 해보니 끝 부분이 많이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건조한 부분에 머리를 자르고 앞머리 부분은 옆으로 넘기고 싶어 하셔서 샤르르르 넘어갈 수 있게 헤어커트를 진행하였어요. 그리고 헤어라인의 머리는 얼굴형에 맞춰서 라인을 디자인해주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그리고 펌을 할 때에는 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헤어커트 디자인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헤어컷이 끝났다면 펌이 들어가기 전 모발 안과 겉을 채워줄 단백질과 프리미엄 트리트먼트인 윤오일을 발라 펌 전에 모발 컨디션을 최고로 끌어주는 과정이 필수예요. 그리고 펌 약을 흡수시켜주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펌 약을 바를 때에도 뿌리가 죽지 않게 발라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모발 컨디션에 맞게 약 선정을 해야 열펌도 건강하게 펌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습식 아이롱펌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이롱펌은 크게 건식과 습식으로 나뉘고, 건식 아이롱은 표면이 메탈이라 모발과 아이롱이 만났을 때 강한 열로 모발에 충격을 주어 모발이 많이 건조해져요. 반면 습식 아이롱펌은 표면이 특수 실리콘으로 제작이 되어 모발에 서서히 열을 전달하여서 열펌을 해도 손상이 없고 컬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어요. 같은 아이롱펌이라고 해서 똑같은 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아이롱펌 시술하는 헤어샵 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건식 아이롱펌을 시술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화쌤이 하는 습식 아이롱펌은 기구도 다르고 그리고 수분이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펌을 디자인해줘요. 건식 아이롱펌은 수분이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와인딩이 못 들어가는 반면 습식 아이롱펌은 수분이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와인딩이 들어가 펌을 해도 건조해지지 않고 머리의 건강함을 유지시켜주는 펌이에요. 습식 아이롱 펌은 머리가 손상이 심하거나 염색 중에 헤나, 와칸, 물, 천연염색을 하신 분들께는 추천해 드리지 않아요. 이렇게 컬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컬을 선호하시는 분들과 뿌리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펌이에요. 펌을 하셨다면 펌 머리를 손질할 때에는 손으로 스타일을 잡으며 말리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요. 그걸 바로 핸드 드라이라고 해요. 핸드 드라이에 따라 스타일이 좌우되기 때문에 펌만 하셨다고 해서 스타일이 잡히는 것이 아니니까 꼭 드라이로 스타일을 연출해주면서 말려주세요. 이렇게 머리를 다 말렸다면 헤어밤으로 마무리 컬을 잡아주면 굵은 펌도 풍성하게 펌을 하실 수 있어요. 이분이 펌하기 전에 가장 원하셨던 부분이 있는데 바로바로 부시시하지 않게 펌하고 싶어요 라고 하셨어요. 오셨을 때 머릿결보다 더 윤기나고 부시시하지 않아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리고 앞머리 부분도 기호에 따라 헤어롤을 말아주면 손쉽게 손질할 수 있다는 팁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들도 곱슬머리이신가요? 머리가 푸슬푸슬해서 펌을 할 때 항상 고민이시라면 이화쌤과 인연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아름다움을 드리는 이화쌤이었습니다.